10년간 애플에서 UX를 설계하면서 단 한 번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스마트폰은 절대 사라지지 않을 거라고요. 전 세계가 손에 쥐고 사는 이 작은 기계가 기술의 끝판왕이라 믿었죠. 그런데 단 48시간 서울에 머문 이틀 동안 저는 충격을 넘어 공포에 가까운 감정을 느꼈습니다. 화면이 사라졌고 터치가 필요 없었습니다. 그리고 제 감정을 먼저 읽은 건 사람이 아니라 AI였습니다. 지금부터 당신이 몰랐던 진짜 대한민국의 기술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저는 이게 정말 싫어요. 이 바보 같은 비행기 여행의 모든 게 다 싫었어요. 제 이름은 엠마 톰슨이고 11살이에요. 지금 저는 이 불편한 비행기 좌석에 팔짱을 끼고 앉아 있어요. 얼굴에는 큰 찡그림을 짓고 있고 누가 보든 상관없어요. 저희 아빠는 마이클 톰슨 박사예요. 컴퓨터 전문가이시고 한국 서울의 어떤 회사에서 아빠가 6개월 동안 일하기를 원했어요. 무려 6개월이나요. 제 나이에는 그게 영원처럼 느껴져요. 정말 멋진 모험이 될 거야. 엄마가 계속 그렇게 말씀하고 계셨어요. 엄마는 제 옆에 앉아서 온통 신나고 행복해 보이셨어요. 엄마 이름은 사라이고 이 모든 일이 원더풀하다고 생각하고 계셨어요. 하지만 저는요? 저는 끔찍하다고 생각했어요. 아빤, 저는 한국에 가기 싫어요. 오늘 100번째쯤 되는 것 같은 말을 또 했어요. 거기서는 아무도 몰라요. 한국어도 할 줄 모르고요. 그리고 들어보니까 한국 음식은 엄청 맵고 이상하대요. 제 남동생 제이크는 8살인데 제 맞은편에 앉아 있었어요. 고개를 정말 빠르게 끄덕였어요. 맞아. 그리고 거기에는 좋은 비디오 게임도 없을 거야. 저는 영국에서 할머니랑 있고 싶어. 아빠가 길고 지친 한숨을 내쉬셨어요. 얘들아, 무서운 기분인 걸 알아. 하지만 한국은 사실 아주 현대적이고 흥미로운 나라야. 거기서 뭘 발견하게 될지 놀랄 수도 있어. 글쎄요. 저는 작은 소리로 중얼거렸어요. 비행기 창문 밖을 돌아봤어요. 구름들이 지루해 보였어요. 모든 게 지루해 보였어요. 제가 한국이 어떤 곳이라고 생각했는지 아세요? 저는 거기가 낡고 이상한 건물들로 가득하다고 생각했어요. 그곳 사람들이 제가 이해할 수 없는 이상한 일들을 한다고 생각했어요. 저 같은 아이들이 할 재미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런던을 떠나기 전에 인터넷에서 사진들을 좀 봤었어요. 대부분이 집에서의 편안한 생활과는 너무 달라 보였어요. 이상한 옷을 입은 사람들과 피시앤칩스나 피자와는 전혀 다르게 생긴 음식을 먹는 걸 봤었어요. 왜 아빠는 미국에서 일자리를 구하지 못하셨을까요? 아니면 프랑스라도요. 그런 곳들은 평범해 보이는데 한국은 그냥 외국 같았어요. 그런데 그때 잠깐 생각을 멈추게 하는 일이 일어났어요. 조종사의 목소리가 스피커로 들려왔어요. 승객 여러분, 서울공항으로 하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차가운 창문에 코를 대고 봤어요. 온라인에서 봤던 그 지루한 사진들처럼 낡은 건물들이 있는 작은 도시를 볼 거라고 예상했었어요. 그런데 제 눈이 놀라움으로 엄청 커졌어요. 아래에는 제가 살면서 본 것 중 가장 놀라운 도시가 있었어요. 정말 거대했어요.
곳곳에 고층 빌딩들이 있었고 너무 높아서 구름을 만지려고 하는 것 같았어요. 도시 전체가 마치 누군가 다이아몬드를 뿌린 것처럼 반짝반짝 빛나고 있었어요. 상상할 수 있는 모든 색깔의 밝은 불빛들이 깜빡이고 있었어요. 낮임에도 불구하고 그 도시는 거대한 무지개 같아 보였어요. 파란 불빛, 빨간 불빛, 보라색 불빛, 그리고 이름도 모르는 색깔들이 있었어요. 와! 제이크가 제 옆에서 속삭였어요. 오늘 처음으로 불평하는 걸 잊어버렸어요. 미래에서 온 도시 같아. 큰 소리로는 인정하고 싶지 않았지만 제이크 말이 맞았어요. 이건 제가 상상했던 지루하고 낡은 곳 같지 않았어요. 공상과학 영화에서 나올 법한 곳 같았어요. 아마도 한국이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끔찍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아직은 제가 틀렸다고 인정할 준비가 안 됐어요. 적어도 아직은요. 인천공항에 들어갔을 때 제 입이 떡 벌어졌어요. 정말로 만화 캐릭터처럼 입이 떨어졌어요. 이곳은 정말 거대했어요. 제가 살면서 본 어떤 건물보다도 컸어요. 그리고 너무 깨끗해서 거의 반짝반짝 빛나고 있었어요. 바닥이 너무 반질반질해서 거기에 제 모습이 비쳐 보였어요. 모든 게 완벽해 보였어요. 마치 누군가 5분 전에 청소를 끝낸 것 같았어요. 하지만 그것도 놀라운 부분이 아니었어요. 아빠, 봐. 제이크가 제 뒤쪽 뭔가를 가리키며 소리쳤어요. 진짜 로봇이야. 돌아보니까 하얀 로봇이 바닥을 굴러다니고 있었어요. 쓰레기를 치우고 바닥을 더욱 반짝반짝하게 만들고 있었어요. 진짜 로봇이었어요. 완전히 평범한 것처럼 자기 일을 하고 있었어요. 말도 안 돼. 저는 속삭였어요. 하지만 제이크 말이 맞았어요. 진짜 로봇이었고 그것만 있는 게 아니었어요. 공항을 걸어다니면서 저는 곳곳에서 로봇들을 봤어요. 어떤 것들은 사람들이 게이트를 찾는 걸 도와주고 있었어요. 다른 것들은 짐을 옮기고 있었어요. 한 로봇은 심지어 영어와 한국어로 저희에게 인사까지 했어요. 모든 벽에는 아름다운 사진들과 정보를 보여주는 거대한 디지털 스크린들이 있었어요. 스크린들이 너무 선명하고 밝아서 다른 세계로 통하는 창문 같아 보였어요. 그리고 이걸 보세요. 공항 안에 정말로 정원이 있었어요. 진짜 나무들과 꽃들이 건물 한가운데 있었어요. 꽃냄새도 맡을 수 있었고 새들이 지저귀는 소리도 들렸어요. 밖에 있는 것 같았는데 저희는 공항 안에 있었어요. 이 공항이 집에 있는 어떤 호텔들보다도 더 멋져. 엄마가 말씀하셨는데 목소리가 놀라워하는 것 같았어요. 저는 감명받은 것처럼 보이지 않으려고 정말 애쓰고 있었어요. 이곳이 놀랍다는 걸 인정하고 싶지 않았어요. 하지만 제 눈은 계속 여기저기 움직이면서 모든 걸 보고 있었어요. 어쩔 수 없었어요. 가족들이 돌아다니는 걸 봤는데 아이들이 저랑 제이크랑 똑같아 보였어요. 평범한 옷을 입고 있었어요. 청바지, 운동화, 티셔츠. 웃고 재미있게 놀고 있었어요. 이상하거나 다르게 보이지 않았어요. 어떤 아이들은 부모님들이 짐을 정리하는 동안 태블릿으로 게임을 하고 있기도 했어요. 그리고 제 기분을 훨씬 좋게 만드는 게 있었어요. 대부분의 표지판들이 한국어와 영어 둘 다로 써 있었어요. 제가 실제로 읽을 수 있었어요.
영어가 선명하고 이해하기 쉬웠어요. 택시를 탔을 때 놀라움이 끝났다고 생각했어요. 완전히 틀렸어요. 새 아파트로 가는 길은 마법 같은 도시를 여행하는 것과 같았어요. 도로들이 너무 깨끗하고 잘 정리되어 있었어요. 어디에도 쓰레기가 없었어요. 모든 차들이 완벽한 줄을 맞춰 다니고 있었고 모든 게 정말로 아름답게 만들고 싶어하는 누군가가 계획한 것 같아 보였어요. 창문에 얼굴을 대고 건물 옆면에 있는 거대한 LED 스크린들을 봤어요. 움직이고 변하는 화려한 광고들과 예술 작품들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어떤 건 춤추는 만화 캐릭터들을 보여주고 다른 건 아름다운 자연 풍경을 보여줬어요. 마치 도시 전체가 하나의 거대하고 놀라운 TV 스크린 같았어요. 저 놀이터에서 노는 아이들 봐. 제이크가 자기 창문 밖을 가리키며 소리쳤어요. 그리고 로켓처럼 생긴 미끄럼틀도 있어. 제이크가 가리키는 곳을 봤어요. 맞았어요. 우주선과 로켓 모양의 미끄럼틀이 있는 놀이터가 있었어요. 곳곳에 아이들이 있었고 뛰어다니며 놀고 있었어요. 최고로 재미있게 놀고 있는 것 같아 보였어요. 놀이기구들은 밝은 빨강, 파랑, 노랑색이었고 모두 새 것 같아 보였어요. 어쩔 수 없이 조금 미소를 지었어요. 그 놀이터는 정말 멋져 보였어요. 사실 정말 놀라워 보였어요. 마침내 저희 아파트 건물에 도착했을 때 이웃을 만났어요. 김 아주머니라고 하셨는데 제 나이와 똑같아 보이는 딸이 있으셨어요. 건물은 높고 현대적이었고 햇빛에 반짝이는 유리창들이 있었어요. 김 아주머니는 완벽한 영어를 하셔서 저를 놀라게 했어요. 서울에 오신 걸 환영해요. 톰슨 가족이시죠. 이웃이 되신 걸 정말 기뻐해요. 그러고 나서 딸이 크고 밝은 미소를 지으며 앞으로 나왔어요. 긴 검은 머리와 친절한 눈을 가지고 있었어요. 안녕, 엠마. 저는 수진이에요. 여기 국제학교에 다니고 있고 다른 나라에서 온 아이들을 만나는 걸 좋아해요. 친구가 될래요? 저는 정말 놀랐어요. 수진이는 엄청 착해 보였고 저만큼이나 영어를 잘했어요. 어쩌면 더 잘할 수도 있었어요. 수진이의 미소가 너무 따뜻하고 친근해서 저도 어쩔 수 없이 미소를 지었어요. 응, 좋아요. 저는 말했어요. 부끄러웠지만 수진이에 대해 궁금하기도 했어요. 좋을 것 같아요. 내일 동네를 구경시켜줄까요? 수진이가 눈을 반짝이며 흥미진진하게 물어봤어요. 정말 멋진 곳들이 있는데 엠마가 좋아할 것 같아요. 놀라운 서점도 있고 로봇 카페도 있고 지금까지 본 것 중 가장 멋진 놀이터도 있어요. 그리고 런던을 떠난 이후 처음으로 며칠 동안 느끼지 못했던 감정을 느꼈어요. 설렘이었어요. 아주 조금이었지만 분명히 있었고 가슴속에서 따뜻한 느낌처럼 자라나고 있었어요. 다음 날 아침, 수진이는 약속을 지켰어요. 저와 제이크를 데리고 서울의 저희 새 동네를 모험하러 갔어요. 제가 보고 있는 걸 믿을 수 없었어요. 이런 하루를 위해 준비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을 거예요. 첫 번째 갈 곳은 제가 세상에서 가장 좋아하는 곳이에요. 수진이가 얼굴 전체를 환하게 밝히는 커다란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따라와요. 수진이는 저희를 거대한 탑처럼 하늘 높이 뻗어있는 거대한 건물로 데려갔어요. 가까이 갔을 때 그곳이 서점이라는 걸 봤어요. 하지만 그냥 서점이 아니었어요. 이 건물은 7층이나 됐어요. 책으로 가득한 7층 전체였어요. 여기는 교보문고예요. 수진이가 거의 뛸 듯이 신나하며 자랑스럽게 설명했어요. 한국어, 영어, 중국어, 일본어, 프랑스어, 스페인어, 그리고 다른 많은 언어로 된 책들이 있어요. 서울 곳곳에서 사람들이 하루 종일 책을 읽으러 여기에 와요. 그리고 가장 좋은 부분은 위층에 있어요. 봐요. 수진이가 저희를 안으로 데려갔는데 제 입이 또 바닥까지 떡 벌어졌어요. 이곳은 정말 절대적으로 놀라웠어요. 곳곳에 수천 수만 권의 책들이 있었어요. 바닥부터 천장까지 벽을 따라 늘어서 있고 완벽하게 정리된 테이블에 전시되어 있고 심지어 아름다운 예술적 전시로 천장에 매달려 있기도 했어요. 새 책들의 냄새가 공기를 가득 채우고 있었고 멀리 보이는 카페에서 나는 커피향과 섞여 있었어요. 부드럽고 평화로운 음악이 배경에서 흘러나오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것도 가장 놀라운 부분이 아니었어요. 수진이가 저희를 3층의 특별한 구역으로 데려갔는데 그곳에서는 제 나이 정도의 아이들이 상상할 수 있는 모든 색깔의 거대한 마시멜로 같아 보이는 밝고 화려한 쿠션들에 앉아 있었어요. 분홍, 파랑, 노랑, 초록, 보라색. 어떤 아이들은 두꺼운 책을 읽고 있었고, 다른 아이들은 만화책을 읽고 있었고, 또 다른 아이들은 독서 테이블에 바로 내장된 태블릿으로 교육용 게임을 하고 있었어요. 그 전체 구역이 지금까지 만들어진 것 중 가장 편안한 독서 요새 같아 보였어요. 그리고 구석에는 수진이가 이상한 헬멧 같은 기계들을 가리키며 말했어요. 가상현실 스테이션이 있어요. 저게 뭐예요? 저는 미래적인 장비를 바라보며 물어봤어요. 가상현실이에요. 수진이가 순수한 흥분으로 눈을 반짝이며 말했어요. 수백 년 된 옛날 한국 궁궐을 탐험하고 한국 동화 속을 걸으며 등장인물들을 만나고 깊은 바다에서 돌고래와 수영하고 심지어 우주도 갈 수 있어요. 제이크가 뛰어가서 헬멧 중 하나를 썼어요. 입이 완전히 벌어지고 눈이 놀라움으로 커졌어요. 와, 저는 정말로 한국 동화 속을 걷고 있어요. 전통 한국 옷을 입은 호랑이와 모자를 쓴 토끼가 있는데 영어로 저한테 말을 걸고 있어요.
손을 뻗으면 거의 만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온 우주에서 가장 멋진 서점이야. 제이크가 가상 세계에서 빙글빙글 돌며 소리쳤어요. 저도 완전히 놀랐다는 걸 인정해야겠어요. 런던에서 저희 동네 서점은 그냥 책들과 구석에 작은 카페가 있을 뿐이었어요. 이곳은 책과 배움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특별히 설계된 마법의 원더랜드 같았어요. 하지만 수진이는 저희를 놀라게 하는 걸 끝내지 않았어요. 전혀 끝나지 않았어요. 와요. 수진이가 더욱 신나는 일이 올 거라는 걸 알려주는 장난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다음 장소는 정말로 여러분의 마음을 완전히 놀라게 할 거예요. 수진이는 저희를 바로 아래쪽 거리에 있는 카페로 데려갔어요. 하지만 이건 제가 살면서 본 어떤 카페와도 달랐어요. 카운터 뒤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전혀 없었어요. 대신 매끄러운 하얀 로봇들이 음식과 음료를 준비하면서 거의 춤추는 것처럼 우아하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이거 봐요. 수진이가 흥분해서 거의 위아래로 뛰면서 말했어요. 수진이는 특별한 태블릿에 그림을 그려서 음식을 주문하는 방법을 보여줬어요. 세상에서 가장 재미있고 상호작용하는 게임을 하는 것 같았어요. 태블릿에는 다양한 색깔의 디지털 펜들이 있었고 원하는 걸 뭐든지 그릴 수 있었어요. 자세하게도, 간단하게도, 현실적으로도, 우스꽝스럽게도. 저는 세부사항까지 그린 샌드위치 그림을 그렸어요. 토마토, 치즈, 그리고 구워달라는 뜻으로 작은 선들까지 그렸어요. 제이크는 핫초콜릿 컵을 그리고 자기 주문 옆에 크고 우스꽝스러운 웃는 얼굴을 그렸어요. 그냥 웃음이 나서요. 몇 분 후에 하얀 로봇 중 하나가 우아하게 저희 테이블로 미끄러져 왔어요. 반짝이는 쟁반에 저희 음식을 들고 있었는데 제가 본 걸 믿을 수 없었어요. 로봇이 정말로 제이크의 핫초콜릿 거품에 완벽한 웃는 얼굴을 그려놨어요. 제이크가 태블릿에 그린 그림과 똑같아 보였어요. 말도 안 돼. 저는 큰 소리로 웃었는데 그 소리가 저를 놀라게 했어요. 런던을 떠난 이후 처음으로 순수한 기쁨으로 웃었기 때문이었어요. 정말 제가 본 것 중 가장 귀엽고 놀라운 일이에요. 로봇은 심지어 작은 행복한 삐삐 소리까지 냈어요. 마치 저희가 주문에 만족해하는 걸 기뻐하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가장 큰 놀라움은 아직 오지 않았었고 저는 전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어요. 수진이는 저희를 밖에서 보기에는 완전히 평범한 놀이터로 데려갔어요. 그냥 평범한 그네, 미끄럼틀, 그리고 오르는 기구들이었어요. 하지만 가까이 갔을 때 이게 전혀 평범하지 않다는 걸 알았어요. 이건 미래에서 바로 나온 것 같았어요. 여기는 스마트 놀이터예요. 수진이가 분명한 자부심을 가지고 설명했어요. 여기 있는 모든 게 여러분에게 반응하고 상호작용해요. 이거 봐요. 수진이가 그네로 뛰어가서 앞뒤로 그네를 타기 시작했어요. 제 머리 높이 정도로 충분히 높이 올라갔을 때 그네가 제가 들어본 것 중 가장 아름답고 마법 같은 음악을 틀기 시작했어요.
그냥 아무 음악이 아니라 동화 영화를 생각나게 하고 마법에 걸린 숲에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들게 하는 따르릉 따르릉 반짝반짝하는 소리들이었어요. 말도 안 돼. 제이크가 순수한 흥분으로 소리치며 바로 미끄럼틀로 뛰어갔어요. 미끄럼틀에는 미끄러져 내려갈 때 놀라운 무지개 패턴을 만들어주는 LED 불빛들이 바로 내장되어 있었어요. 진짜 무지개를 타고 미끄러져 내려가는 것 같았어요. 빨강, 주황, 노랑, 초록, 파랑, 보라 모든 색깔들이 미끄러져 내려가는 여러분을 따라오면서 춤추고 반짝이는 빛의 흔적을 만들어냈어요. 그리고 다양한 색깔의 손잡이들이 불을 켜서 몇 분마다 바뀌는 재미있는 클라이밍 게임과 도전을 만드는 암벽 등반 벽도 있었어요. 빨간 손잡이를 만지면 모든 빨간 것들이 별처럼 불을 켰어요. 파란 것을 만지면 파란 불빛의 길이 다음에 어디로 올라가야 하는지 정확히 보여줬어요. 마치 벽이 여러분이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같았어요. 이건 지금까지 발명된 것 중 최고의 비디오 게임 안에 있는 것 같아. 제이크가 불빛이 나는 벽을 오르며 순수한 기쁨으로 소리쳤어요. 얼굴이 행복으로 빛나고 있었어요. 저는 영어를 많이 못하는 한국 아이들과 함께 웃고 놀고 있는 제 자신을 발견했어요. 하지만 아세요? 저희에게는 말이 전혀 필요 없었어요. 미소와 몸짓, 그리고 함께 재미있게 놀며 이 놀라운 경험을 나누는 것에 공통 언어로 소통했어요. 양갈래 머리를 한 작은 여자아이가 얼마나 빠르게 그네를 타느냐에 따라 그네가 다른 노래를 부르게 하는 방법을 저에게 보여줬어요. 제이크 나이쯤 되는 남자아이가 제이크에게 박수 게임을 가르쳐줬는데 저희 박수 리듬에 맞춰 암벽 등반 벽이 완벽하게 깜빡였어요. 따뜻한 서울 햇살 아래에서 함께 놀면서 수진이는 저와 함께 벤치에 앉아서 저희에게 한국어 단어들을 가르쳐줬어요. 안녕하세요는 hello라는 뜻이에요. 수진이가 제가 모든 소리를 따라할 수 있도록 천천히 그리고 명확하게 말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모든 음절을 정확히 맞추려고 노력하며 조심스럽게 따라했어요. 완벽해요. 천재예요. 그리고 고마워는 thank you 하는 뜻이에요. 고마워, 수진아. 저는 말했는데 시도할 때마다 발음이 좋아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새롭고 도전적인 것을 시도하는 기분이 정말, 정말 좋았어요. 그리고 런던을 떠난 이후 처음으로 한국이 실제로 제가 집이라고 부를 수 있는 곳이 될 수도 있겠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2주가 지났을 때 엠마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어요. 수진이와 친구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이제 다니고 있는 국제학교의 어린이 한국 문화 동아리에도 가입했었어요. 그 동아리는 정말 놀라웠어요. 전통 한국 놀이를 배우고 간단한 한국 요리를 만들어보고 심지어 기본적인 태권도 동작들도 배웠어요. 엠마야, 한국어 정말 잘하게 됐구나. 엠마가 한글이라고 불리는 한국 문자로 자기 이름을 쓰는 연습을 하고 있을 때 엄마가 자랑스럽게 말씀하셨어요. 고마워요.
엄마, 수진이가 가르쳐주고 있는데 사실 정말 재미있어요. 한국어 알파벳이 배우기 쉽게 만들어졌다는 거 아셨어요? 수백 년 전에 한 왕이 모든 백성들이 읽고 쓸 수 있기를 원해서 만드셨대요. 톰슨 박사님은 딸의 열정을 보며 미소를 지으셨어요. 정말 많이 배웠구나. 아직도 여기로 이사 온 게 속상하니? 엠마는 잠깐 생각해봤어요. 사실, 아빠, 저는 한국에게 사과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지루하고 이상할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실제로는 제가 가본 곳 중에 가장 신나는 곳 중 하나예요. 사람들은 엄청나게 친절하고 기술은 놀랍고 할 수 있는 멋진 일들이 정말 많아요. 제이크가 열정적으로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아. 그리고 저도 학교에서 친구들을 사귀었어요. 윷놀이라는 멋진 한국 게임을 하고 있고 다음 주에는 600년도 넘은 궁궐을 구경하러 갈 거예요. 하지만 엠마는 자기가 배운 걸 나누는 걸 끝내지 않았어요. 한국에 대해 정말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교육과 아이들의 학습을 정말 많이 신경 써요. 학교에서는 코딩, 로봇공학, 심지어 우리만의 앱을 만드는 방법까지 배울 수 있는 놀라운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모든 사람들이 서로 성공할 수 있도록 함께 도와요. 다음 날, 엠마는 런던에 있는 친구들에게 편지를 쓸 수 있냐고 물어봐서 가족들을 놀라게 했어요. 편지에서 엠마는 이렇게 썼어요. 사랑하는 친구들아, 이곳에 대해 완전히 틀렸었기 때문에 한국에 대해 얘기해줘야겠어. 처음 여기 왔을 때는 지루하고 집과 너무 다를 거라고 생각했었어. 하지만 한국은 정말 놀라워. 도시들은 미래에서 온 것 같고 곳곳에 놀라운 기술들이 있지만 아름다운 역사와 전통들도 잘 보존하고 있어. 사람들은 제가 만나본 사람들 중 가장 친절한 분들이고 방문객들이 환영받는다고 느낄 수 있도록 특별히 노력해줘. 한국이 교육, 열심히 일하는 것, 그리고 서로를 돌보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는 나라라는 걸 배웠어. 여기 아이들은 열심히 공부하지만 재미와 창의성을 위한 시간도 가져. 정말 많은 친구들을 사귀었고 한국어도 배우고 있어. 음식은 놀랍고 기술은 정말 놀랍고 할 수 있는 재미있는 일들이 정말 많아. 로봇 카페, 놀라운 놀이터들, 아름다운 절들에도 가봤고 한복이라고 불리는 전통 한국 옷도 입어봤어. 이제 한국에 대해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판단했었다는 걸 알게 됐고 그건 저의 잘못이었어. 이 나라는 다르다는 게 더 나쁘다는 뜻이 아니라 자기만의 방식으로 특별하다는 뜻이라는 걸 가르쳐줬어. 다시 만날 때 사진들을 보여주고 더 많은 이야기들을 들려주고 싶어. 하지만 솔직히 지금은 한국을 떠날 서두름이 없어. 이곳이 저에게는 제2의 집 같아졌거든. 사랑을 담아 엠마, 이제 한국어로 사랑해라고 말할 수 있어. 엠마가 편지를 다 쓰고 나서 해가 지면서 불빛들로 반짝이는 서울 스카이라인을 침실 창문 밖으로 바라봤어요. 자기의 첫인상이 얼마나 틀렸었는지 생각하며 미소를 지었어요. 한국아. 엠마가 혼자 속삭였어요. 저에게 정말 많은 걸 가르쳐줘서 고마워. 마음과 생각을 열어두면 세상이 놀라운 놀라움들로 가득하다는 걸 보여줘서 고마워. 그날부터 엠마는 친구들 사이에서 한국의 가장 어린 홍보대사가 되었고, 자신의 새로운 집에 대해 발견한 멋진 것들을 나누는 걸 항상 준비하고 있었어요. 때로는 용기를 내어 생각을 바꾸고 새로운 것에 마음을 열 때 최고의 모험이 시작된다는 걸 배웠었어요. 그리고 다른 아이들이 한국에 대해 물어볼 때마다 엠마는 큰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말하곤 했어요. 그냥 나라가 아니라 미래와 과거가 함께 춤추는 곳이고, 기술이 친절함을 섬기는 곳이고, 매일 놀랄 새로운 이유를 가져다주는 곳이야. 한국은 집이 단지 태어난 곳만이 아니라 따뜻하게 환영받는 곳이기도 하다는 걸 가르쳐줬어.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